조금 더 일찍 너를 알아볼걸.
안녕하세요. 비에스피 미디어 연습생 윤채경입니다.
난 네가 해준 반의 반도 못 해줬는데 내 마음은 언제나 조금 느리게 봐도 오래오래 하나만 바라볼 수 있는데 난 벌써 이별 같은데 넌 오래 혼자였대.
에이프릴의 미소천사 공공년생 열일곱 살 레이첼입니다.
나는 매일 너를 더 좋아할 건데
김채원입니다.
소중한 모든 것은 왜 이리 잠시 머무르는지, 아님 잠시 머물러서 소중한 건지. 난 조금 더 남아서 해야 하는 사랑이 있어. 혼자 그래야 공평하잖아. 네가 먼저 날 좋아해줘 잖아.
안녕하세요. 열다섯 살 이진솔입니다.
열네 살, 아니, 열다섯 살 양예나라고.
징얼대는 거 마구 다투는 거 우린 그런 것도 못 해봤어. 참 웃기지. 늘 진심을 다했던 너 조심스러웠던 나 좀 더 소란스럽게 널 사랑해줄걸.
것이 낯설다 보니까 어색한 것도 있었고.
소중한 모든 것은 왜 이리 잠시 머무르는지, 아님 잠시 머물러서 소중한 건지. 난 조금 더 남아서 해야 하는 사랑이 있어. 혼자 그래야 공평하잖아. 우리는 맨 처음으로 서로가 바뀐 것뿐이야. 마냥 널 바라보는 혼자만의
어렸을 때부터 무대에 서는 것도 좋아했고
저는 춤을 진짜 좋아했어요. 항상 안무도 혼자서 뭐 따라하기도 하고
그냥 제 노래를 들음으로써 사람들이 기뻐하는 게 너무너무 좋아서 가수가 되고 싶었어요.
제가 열여섯 살에 이티에스티라는 회사에 들어와서 연습생이 되었는데요. 전주에서 서울까지 왔다 갔다 이제 출퇴근을 하면서 어, 그냥 이동 시간만 한 네 시간 정도 걸리고
그래야 안녕인 내가 너무 늦게 널 사랑해서.
앨범 나올 때 준비 기간? 그때 다음에 나올 앨범에서 더 좋은 모습을 보여드려야 되고 더 발전한 모습을 보여드려야 되는데 그게 잘 안 될 때, 마음처럼 쉽게 안 될 때가 좀 많이 힘들었었던 것 같아요.
카메라 보는 법도 잘 모르고 좀 화면에 나오는 제 모습이 별로 저는 마음에 들지 <laughs> 않았고, 그리고 좀 일찍 일찍 한 시간 자고 일어나서 체력적으로나 정신적으로 조금 힘들었던 것 같아요.
사람을 이렇게 사랑하고 좋아한다는 게 그렇게 쉬운 건 아니잖아요, 솔직히. 근데 그런 마음이 너무 와닿는 것도 너무너무 감사했었고 그냥 저라는 사람을 좋아해준다는 거에 되게 감동이었어요. 그냥
곁에서 늘 저희 응원해주고 사랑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.
아무것도 아닌 것 같은데 저를 좋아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 사랑합니다.
항상 하는 말이지만 진짜 항상 옆에 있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.
진짜 여러분이 있기에 저희가 있는 거고 어, 더 열심히 노력해서 저희 여러분한테, 팬 여러분한테 부끄럽지 않은 가수가 되겠습니다. 파인에플 사랑해요.